매번 새로운 것을 만드는 로봇 개발자. 그들의 삶은 매 순간이 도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동영상은 뭔가요? 춤을 연구하는 건가요?
시연회 같은 데 나가거나 이제 저희 홍보 같은 거 할 때 주로 댄스나 뭐 이런 걸 선보이기 때문에 댄스는 뭐 주로 시간 되면 짜는 편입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이게 로봇은 춤을 잘 추는데 본인도 원래 춤 잘 추세요?
아, 저는 저는
음,
음악과는 <laughs> 좀 거리가 먼 편입니다.
음, 그럼 대신 추는 거네요?
예, 로봇이 더 잘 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신 춤을 추는 로봇이 있어서 참 좋겠습니다. 이곳은 고등학교 졸업 후 일찌감치 로봇을 선택한 친구들이 많습니다. 창현 씨도 대학 대신 취업을 통해 로봇 개발 일을 시작했습니다.
굳이 꼭 대학을 가서 아무것도 못 하는데 대학만 나와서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차라리 자격증을 짠다, 딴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내가 원하는 직종으로 뭔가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할 수 있는 걸 익혀두면은 그게 오히려 더 내 미래를 위해서 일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치열한 입시 대신 로봇으로 미래를 설계하는 친구들. 그렇게 청춘들은 자신만의 방법으로 꿈을 향해 달려갑니다.
로봇을 이용한 그런 이제 자동화 쪽으로 해서 뭐 식, 음, 음식점 같은 것도 차려보는 것도 꿈이고요. 어머니가 이제 음식을 좀 잘 만드시는데 그래서 어머니를 해주고 이제 기, 기술적인 부분은 제가 도와주면서 예, 그렇게 운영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음, 음. 어머니한테 그 말씀도 드려봤어요?
예, 드려봤는데 좀, 네,
뭐라고 하세요?
미쳤냐고, 네, 좀 머리 이상해진 거 아니냐고 좀 그런, 네, 그, 그런 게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주에 한 번 정기적으로 로봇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 학생이 아닌 선생님의 신분으로 말이죠. 이곳은 두 친구가 졸업한 모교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 로봇과 동고동락했던 추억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목에 오면 옛날 생각 많이 나겠네.
네, 추억이 많이 나죠. 지금은 동아리실이 바뀌어서 네, 좀 새로운 감도 있긴 한데 그래도 경험이 있으니까.
그래서 음.
이 베놈 로봇.
그 많은 추억 중에서 꼭 보여주고 싶은 게 있습니다. 바로 물소 베놈. 이름도 참 특이한 배틀 로봇인데요.
이 블레이드를 돌아갈 수 있게끔 장치가 되어 있어요. 이거를 이제
저게 여기 역사적인 작품이야?
예, 여기에서 진짜로 거의 한 십 년 동안, 십 년 넘게 십수년 동안 있었던 로봇이고요. 네, 수없이 대회를 많이 나가서 상금을 수없이 많이 타온 로봇입니다. 한 저게 한 적어도 한 이천 정도는 따지 않았나. 금액적인 거는 이제 참 이제 좀 많이 따. 그 저거 하나로 시작해서 지금 아까 보셨듯이 물소 같은 로봇들을 늘렸고요. 그리고 그런 상금으로 지금 휴머노이드로 이제 전향을 하면서 예, 휴머노이드를 살 수도 있었고.
학생들 사이에 전설로 불린다는 로봇. 그 실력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다소 크고 투박해 보이지만 자타공인 이 학교의 살림꾼이었습니다. 이 로봇들을 발판 삼아 지금의 견고한 로봇, 휴머노이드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로봇에 대한 선배들의 열정을 닮은 꿈꾸는 청춘들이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짐 많다. 비행기 안 태워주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잘 왔어.
응?
앳돼 보이는 세 남자. 도착하자마자 로봇을 꺼내 점검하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래서 망했어요.
그리고 이 배선도 미국에서 로봇 게임즈라는 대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출전 뭐 내일 출국하는데 출국하기 전에 이제 상태도 좀 체크해 달라 하고 그래서 예, 뭐 왔습니다. <laughs> 광주하고 부산 멀리서 와가지고.
아, 그래요?
예, 예.
아니, 어떻게 광주하고 부산에서 그렇게 다른 팀들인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그냥 대회에서 이제 자주 만나다 보니까 서로 친해지면서 이제 같이 팀으로 제가 활동 한번 해보자고 연락을 해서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응.
이 친구 두 명은 또 고삼인데 <laughs> 고삼이 뭐 공부보다 이 로봇에 지금 <laughs> 환장해가지고 움직여.
네.
고등학교 삼 학년이 세계대회에 출전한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열아홉 살, 스물한 살. 이 친구들이 이래봬도 대한민국 로봇 국가대표입니다.
그 작년 십이월 달에 한국에서 예선을 거쳐서 이제 미국에서 이제 출전 이제 허가가 떨어져서 참가를 합니다.
음, 그게 큰 경기죠.
예, 뭐 미국에서 제일 큰 대회고요.
네.
뭐 이 친구들은 이제 작년에 한국에서 대회 그 삼 대 삼 축구 경기가 있었는데 그때 일 등해서 국가대표로 예, 참가하는 겁니다. 어, 어. <laughs> 진짜 얼굴 때리네. 아, 일어나는 거 한번 보자.
이 로봇의 이름은 망고입니다. 망고색을 띄어서 붙여준 이름인데 귀여운 이름과는 반대로 파워는 무시무시합니다.
상체가 크니까 이렇게 허리 돌리는 공격으로
노트북도 치고 이제. <laughs>
이, 이걸 주 기술로 하고 있어요.
어,
돌려치기를 주 기술로 하고 있어요.
이제 이 로봇은 격투를 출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격력을 강하게 하는 방법들을 지금 찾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세계대회를 준비하는 국가대표들의 몸 상태가 썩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붕대를 감은 손과 발까지 괜찮은 건가요?
이 친구는 발이 다치고 이 친구는 손이 다치고 다친 상태에서
어, 어, 음, 어떻게 하다 다쳤어요?
<laughs> 로봇이 축구를 해야 되는데 자기가 축구를 하다가 다쳐가지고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근데 뭐 대표로 출전하니까 어쩔 수 없이 가야 돼서.
부상 투혼 중인 어린 친구들의 열정에 창훈 씨도 적극 동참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넣을 거야, 너거는?
예?
너거는 넣을 방법이 없는데.
저희는 그냥 이렇게 툭 뛰어가지고 저번에 예, 뛰어차기로요.
아, 뛰어차기로? 뛰어차기밖에 없겠네.
석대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출전하는 삼 대 삼 축구. 이번 로봇게임즈에서 가장 심혈을 기울인 종목인데요.
지금, 지금 어떤 거를 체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공, 공차는 모션을 짜고 있는데 이제 높이 띄우려고 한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경기 규정상 골대가 워낙 작아 골을 어떻게 넣느냐가 중요한 관건입니다. 공을 띄워서 빈 공간을 노릴 계획이지만 마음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연습은 계속되고
이 로봇과 관련된 작업을 하면서 어떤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인내심이 제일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로봇을 만지면서 이제 제가 하듯이 계속 반복적인 이런 일을 많이 해서 좀 계속 하면서 계속 고쳐가는 부분이 이게 많다 보니까 좀 저는 인내심이 많다고, 아, 인내심이 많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 수상한 세 남자는 달콤한 열매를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잘하고 와라.
예.
일, 이, 삼 등? <laughs> 그래, 잘하고. 미국 뭐 한번 가봤었고 뭐 다 많이 해봤잖아.
예.
어. 안정, 안정적으로 잘하고 와라.
예, 알겠습니다.
어.
네, 안녕히 계세요.
공부 많이 해라.
곧바로 미국행 비행기에 올라야 하는 세 친구. 바람대로 우승 소식이 들려올까요?
여보세요?
어, 잘했어.
예. 예.
어떻게 됐는데 결과?
일단 축구는 저희가 우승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 킬로그램급 이하는 이제 민우가 우승하고 제가 삼 등 했고요.
음.
그 삼 킬로그램급은 이제 민우가 일 등하고 정욱이가 이 등하고 제가 삼 등 했습니다.
어, 미, 민우 상관왕했네.
예.
축하한다.
아, 감사합니다.
어, 어디서 전화 온 거예요?
아직 미국 대회 갔다가 마치고 결과 때문에 전화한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뭐라 그래요?
그래. 아, 뭐 전 종목 출전한 거는 다 일 등 하고요.
네.
뭐 이 등, 삼 등도 골고루 하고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아, 어떻게 대회 잘 하셨어요?
예, 사장님 덕분에 잘했습니다.
야, 너무 멘트가. <laughs> 그래서 고맙다. 뭐 고생했네. 언제 오냐?
저 모레 갈 것 같아요.
어, 그래.
음.
조심해서 오고. 올 때 선물 사오고.
예, 알겠습니다.
어.
여러분은 지금 세 남자의 도전, 그리고 성공을 보고 계십니다. 모든 도전엔 기다림이 있습니다. 행복하거나 혹은 지루하거나. 로봇을 만드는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보다 더 행복할 순 없다고.